안녕하세요, 박상입니다. 제가 요즘에 되게 유튜브를 열심히 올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는 드디어 마음을 잡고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시면은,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은 아주 감사드리겠습니다. 제발! 제가 오늘 할 컨텐츠는 지금 재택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재택근무 한 2주 정도 지금 진행을 했고, 재택근무를 이제 뭐 어쩔 수 없이 코로나 때문에 할 수밖에 없었지만 재택근무를 직접 해보니까 뭔가 재택근무라고 하면은 직장인들이 한 번쯤은 꼭 해보고 싶은 그런 거잖아요. 직접 경험을 하다 보니까 그 재택근무에 대해서 장단점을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 장단점, 장단점 한번 보실까요? 일단 장점입니다. 일단 첫 번째, 굉장히 저희가 아침에 눈 뜬 다음에 출근을 하는 데까지 거의 보통 1시간 정도 걸릴 겁니다. 아마 평균적으로. 저도 7시 15분에 일어나서 9시까지 출근을 합니다. 1시간 40분에서 45분 정도 걸리는 건데, 지금 재택근무를 하고 나서는 8시 45분에 일어납니다. <laughs> 아, 이거 말해도 되나? 아무튼 뭐 8시 45분에 일어납니다. 굉장히 편하죠. 이렇게 눈 감았다가 이렇게 눈 감아요. 감았다가 이렇게 뜨고 그냥 컴퓨터 키면 출근. 이것도 좀 일찍 일어나는 건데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퇴근. 퇴근 시간 또 집에 오는 대로 또 1시간 걸리잖아요. 퇴근할 때. 그죠? 저도 6시에 끝나지만 집에 오면은 거의 7시 한 15분 정도 됩니다. 하지만 지금 재택근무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6시 끝나면 딱딱 닫으면 8시 1분 끝납니다. 바로 침대로 그냥, 아니, 바로 그냥 침대로, 네, 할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시간이 나오는 거죠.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점심시간에도 침대에 누울 수 있어요. 아, 최고죠. 점심시간에 침대에 누워서 쉴 수 있다는 거죠. 밥을 빨리 먹고 그냥 침대로 가가지고 바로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거 세 개만 있어도 제가 봤을 때는 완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또 뭐 추가적으로는 없어요. 끝입니다. 그 나머지는 이제 뭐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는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회사에 있을 때도 이제 컴퓨터로 메신저로 얘기하는 게 좀 많았기 때문에 재택근무와 회사를 출근했을 때 업무는 뭐 달라진 게 크게 없어요. 네, 그냥 오히려 뭐 똑같아요, 거의. 처음에는 좀 신기했는데 이제 좀 똑같더라고. 그래서 뭐 업무에 대한 거는 뭐가 더 쉬워졌고 뭐가 어려워졌고는 없습니다. 그냥 똑같아요. 네. 뭐 재택근무를 하는데 문제가 없는 직업이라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단점입니다. 재택근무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단점은 없어요. 없어. <laughs> 뭐 재택근무라면은 이렇게 좀 메신저를 하고 막 그런데 좀 스트레스를 더 받는다. 장점이 그 단점을 다 커버합니다. 그냥 솔직히 단점 없어요. 재택근무 솔직히 너무 좋아. <laughs> 안녕.